저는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는 중에 참 많이 울었습니다. 오늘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에 관한 내용입니다. 주님이 잡혀가신 후에 다른 모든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그나마 그 뒤를 따라갔던 베드로에게 묻는 질문에 베드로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첫 번째 한 여종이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라고 묻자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잠시 후 다른 여종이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그러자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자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그리고 본문에 이어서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베드로의 통곡이 어떤 통곡이었을까를 깊이 묵상하던 중에 인터넷에서 어떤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조금 내용이 길지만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23살 청년입니다. 오늘도 갑자기 어머니가 떠올라 편지를 씁니다. 제 어머니께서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미용실을 하셨습니다. 가끔 미용실 쉬는 수요일이면 어김없이 집에서 몸져 누워 계셨죠. 어린 마음에 저는 그저 힘드니까 저러시겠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고3 때 어머니가 너무 아프셔서 병원에 가보니 혈액암이라 하더군요. 백혈병의 일종이죠. 고3 10월 달인가 그랬을 겁니다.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어머니에게 잘해드리지도 못하고 공부에 매달려야 했죠. 열심히 한 결과 수능이 좋게 나와서 남부럽지 않은 대학교를 갔습니다. 그때 제 어머니는 백혈병 때문에 머리가 빠지셔서 그냥 머리를 빡빡 깎으셨어요. 수능 후 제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어머니가 안방에서 나오셨는데 깜빡 잊으시고 가발을 안 쓰셔서 빡빡 깎은 모습으로 나오셨는데 친구들 보이기가 뭔가 창피해서 어머니에게 따로 방에 들어가서 왜 가발 안 쓰셨냐고 말했었습니다. 참 철없죠. 대학교를 집에서 떨어진 지역으로 가는 바람에 그곳에서 자취를 하고 대학교 1학년을 보냈습니다. 대학교 1학년 신입생 때 마냥 놀기 바빠 어머니는 아프던지 어쩌던지 생각을 못했어요. 안 했어요. 정말 죽일 놈입니다. 용돈 떨어지면 돈 보내달라고 전화나 할 줄 알았지 어머니 건강은 어떠시냐고 그렇게 전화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 1학년 때 거의 어머니는 1년 중 9개월에서 10개월은 병원에 계셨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어머니의 아픔도 모른 채 저는 놀기에 바빴습니다. 정말 지금 생각해도 죽고 싶은 심정입니다. 대학교 1학년 겨울방학 때 저는 겨울방학이라 집에 왔었고 어머니는 병원에 계셨죠. 어머니 간병해 줄 사람이 필요해 제가 한 2주간 있었는데 그 2주 동안도 정말 저는 그곳에 있기가 싫어서 나가고 싶어하고 그랬죠. 아빠가 좀 와서 지켜보시면 안 되냐고, 친구들도 좀 만나고 싶다고. 정작 힘든 건 어머니인데 저는 그저 지루함에 그렇게 말하고야 말았습니다. 결국 한 2주 간호해드리다가 나왔습니다. 정말 방학 때라도 어머니 곁에서 간호해드리고 했었더라면 지금 와서 이런 후회는 없을 겁니다. 그렇게 겨울방학이 지나고 대학교 2학년 제가 21살 때 4월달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퇴원해서 집에 안방에 누워 계셨고 저는 거실에서 밥 먹으며 TV 보는데 엄마가 TV 소리 시끄럽다고 줄이라고 말하셨어요. 근데 저는 아빠 보고 안방 문 닫으라고만 했지요. 우리 어머니 그렇게 아프신데도 이 못난 아들은 집 오면 엄마 옆에 붙어서 엄마 손도 꼭 붙잡고 말도 많이 해야 하는데 TV 보고 엄마 아픈데도 문 닫으라고나 하고, 그래서 엄마가 저를 혼내시더라고요. 엄마 살아봤자 반년도 못 살 것 같은데 네가 그러면 되겠냐고. 집 떠나서 자취집으로 가는 도중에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갑자기 우리 엄마 죽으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슬펐습니다. 자취집 가서 엄마한테 전화드렸죠. 엄마 사랑한다고, 아들이 죄송하다고, 엄마 반년밖에 못 사는 게 말이 되냐고, 아들 결혼하고 아들 딸 낳아서 잘 사는 것까지 봐야 하지 않겠냐고, 그렇게 약한 소리 하시면 안 된다고. 엄마도 우시면서 대답하시더라고요. 아니라고, 엄마가 미안하다고. 그렇게 한참을 둘이 울었습니다. 전화 붙잡고. 그게 정말 엄마한테 편지 말고 직접적으로 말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사랑한다는 말이었을 겁니다. 5월 5일이었습니다. 주말이 껴서 이제 집에 가려고 집에 가서 어머니 병원에 들러서 어머니 잠깐 뵈고, 그때 엄마도 물론 보고 싶었지만 가서 음식 먹을 생각에 더 기뻐서 갔었습니다. 정말 죄스럽습니다. 어머니 힘든 모습, 정말 힘든 모습이었지만 병원에 한두 시간 있다가 친구 만나러 나가고 그랬습니다. 어머니가 아픈 모습이긴 했지만 설마 돌아가시리라고는 생각을 안 했었으니까요. 그 다음날 5월 6일에도 어머니한테 갔습니다. 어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빠 항상 잘 챙겨드리고 누나들이랑 싸우지 말고 교회 잘 다니라고. 알았다고 했었죠. 그땐 그렇게 심각하게 안 받아들였습니다. 어머니가 아프실지라도 어머니 못 본다는 생각은 정말 안 했으니까요. 그 다음날 5월 7일 집에서 이제 대학 있는 지역으로 가려는데 그날따라 전화하니까 옆에서 병간호하던 이모가 받으셔서 제가 바꿔달라고 하니까 엄마 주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끊고 터미널 가는 버스를 기다리는데 아버지의 흐느끼는 목소리로 전화가 옵니다. 엄마가 혼수 상태에 빠지셨다고. 마음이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이걸 울어야 할지 뭐 어떻게 해야 할지. 택시 타고 당장 갔더니 우리 어머니 심장은 뛰시는데 혼수 상태이십니다. 무작정 울었습니다. 엄마 어떡하냐고, 우리 엄마 죽으면 안 된다고. 2년 동안 신경 못 써드린 것도 천추의 한이 되는데 우리 엄마 조혈모 세포 이식이며 척추 내려앉아서 척추에 풍선 같은 거 넣어서 수술하고 우리 엄마 척수 뽑고 그런 거 수술이며 치료 수도 없이 할 때 아들은 놀기 바빠서 우리 엄마 신경도 못 썼는데 이렇게 가면 어떡하냐고. 항상 가족들을 생각하고 걱정하고 이 못난 아들을 항상 챙기셨던 우리 어머니, 그 혼수 상태에 빠진 와중에서도 하늘나라 가면 우리 가족들 어떻게 살지 걱정을 하시는지 우리 엄마 눈에서 눈물이 흐릅디다. 정말 정말 심장만 겨우겨우 뛰는데 누워있는 엄마의 두 눈에서 계속 계속 눈물이 흐르는데 그것을 보는 제 심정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혼수 상태에 빠져서 헤매시는 와중에 두 눈에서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눈물을 계속 닦아드려도 계속 흐르는 눈물. 그렇게 우리 어머니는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우리 가족 걱정에 눈물을 흘리시며 혼수 상태에서는 옆에서 하는 말을 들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장례식 끝나고야 알았습니다. 그때 무작정 울며 불며 우리 엄마 죽으면 안 된다고 할 게 아니라 우리 가족 걱정 말고 엄마 편하게 하늘나라 먼저 가서 우리 가족 잘 사는 거 웃으며 지켜보라고, 편하게 가시라고, 아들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우리 가족 잘 살 거라고, 엄마는 고통 없는 하나님 계시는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계시면 금방 따라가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어야 하는 후회가 들어 또 장례식 끝나고 펑펑 울었습니다. 그렇게 장례식이 끝난 후 카드 명세서를 보니 엄마가 주문하신 게 있더라고요. 엄마가 하늘나라 가시기 전날, 그러니까 5월 6일 저 덮으라고 주문한 이불, 그리고 어렸을 적 류마티스라는 병을 앓아 보험이 몇 개 없는 저를 위해 보험을 가입해 놓으셨더라고요. 그거 보고 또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우리 엄마는 나를 이렇게나 생각하는데 이 못난 아들은 지 놀기 바쁘다고 엄마를 팽개치고 놀러 다니고 정말 정말 제가 죽고 싶도록 밉더라고요. 가끔 밤에 잠을 자면 엄마가 꿈에 나옵니다. 그날은 엄마 사진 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립니다. 23살 먹은 남자놈이 말이에요. 하지만 엄마는 엄마가 이제는 하늘나라로 갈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아셨나 봐요. 저에게 교회도 잘 다니고 아빠 잘 챙기라는 말씀도 하시고 고모께도 불쌍한 가족들 나중에 잘 챙겨달라고 하셨대요. 그리고 몸이 불편한데도 깨끗이 씻고 싶으시다며 5월 7일 깨끗이 씻으셨답니다. 먹고 싶으셨던 라면도 드시고 엄마한테 못했던 사랑한다는 말 요즘엔 아빠한테 가끔 합니다. 전 정말 쑥스럽습니다.
키보드로 글 쓰는 건데 왜 이렇게 하염없이 눈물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버이날 하루 전일 5월 7일에 하나님 곁에 가신 우리 어머니, 우리 엄마 정말 정말 사랑해. 편경자여서 사랑한다고 아들 올림. 인터넷에서 요즘 톡이 된 가장 많이 조회수가 있어서 가장 인기 있는 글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막 울고 싶지 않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글을 읽으면서 울었습니다. 저도 울었습니다. 뺀질거리는 모습이 꼭 저의 모습을 보는 듯 했습니다. 후회하는 모습이 꼭 저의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어머니가 마지막 떠나시면서 그렇게 자녀를 향해 그렇게 소원했던 교회에 잘 나가시라는 당부의 말이 제 가슴에 남아 맴돌았습니다. 이 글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였습니다. 이 글은 모든 부모님의 자녀인 우리를 돌아보겠습니다. 이 글은 실화입니다. 이 글 뒤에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많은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들을 요약하면 다 한결같은 내용입니다. 이 글을 보고 아침부터 울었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부모님께 잘할게요. 지금 부모님 앞에 부모님께 전화드렸어요. 저도 같은 일을 겪었어요. 그중 한 가지를 소개하면, 사랑하는 아빠 엄마, 매일 아빠 엄마한테 투정만 부리고 떼만 쓰고 살가운 말 한마디 안 해드리고 앞으로 많이 노력할게요. 그러니까 아빠 엄마도 항상 건강하게 행복하게 내 옆에 있어 주셔야 돼요. 효도할게요. 사랑해요. 저는 사람들이 왜 이 글을 읽고 울었는지 압니다. 그것은 자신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지금 병실에 계시든 안 계시든 상관없이 자신이 무엇인가, 우리들이 무엇인가 중요한 것을 잊고 살아왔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글이기 때문입니다. 글쓴이를 위해서, 그 부모를 위해서 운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바라보며 자신의 부모님을 생각하며 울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외면했던 사람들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이야기가 바로 내 이야기구나, 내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울었습니다. 저는 요즘 인터넷에 올려져 있는 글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댓글 문화입니다. 무슨 글을 써도 어떤 내용이 있어도 꼭 악플이 올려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마치 독이 올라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구를 만나든 돌을 들어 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칼을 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숨겨져 있는 감정들을 저마다 댓글로 폭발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지 그것을 느끼려면 요즘 인터넷 댓글을 읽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청년이 쓴 글에조차 악플이 있었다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욕하면 안 되는데 글쓴이한테 욕하고 싶네. 악플 달기 싫었는데 이제 와서 후회하는 글쓴이 모습을 보니 참 기가 막혀서, 있을 때 계실 때 잘하라는 말 하나도 틀린 거 없어. 이젠 그런 생각한다고 철든 거 같냐? 인생 정말 멀고 험하다. 지금 계신 아버지한테 잘해라. 어떻게 보면 핀잔 같고 어떻게 보면 욕 같지만 정말 이렇게 표현하고 싶을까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까 흘린 눈물과는 다른 아픔의 눈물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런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베푸신 주님을 욕하고 비방하고 채찍질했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베푸신 주님이 욕먹고 비방당하고 채찍에 맞을 때 주님을 외면했습니다. 저마다 다른 곳에 바빴습니다. 핑계도 많았습니다. 그 와중에서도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끝까지 우리를 향해 우리를 위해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챙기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런 주님을 우리는 부인하고 배반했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님 앞에 화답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사랑을 고백해야 할 때입니다. 울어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베드로가 아니라 우리가 통곡해야 할 때입니다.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지난날의 잘못을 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지난날의 잘못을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 앞에 이제 우리의 사랑의 고백을 드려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발걸음은 다른 곳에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실 때는 주님을 떠났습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 우리는 주님 곁에 없었습니다. 주님이 필요하실 때 다음에 오겠다고 변명했습니다. 주님이 함께하고 싶을 때 우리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주님을 부끄러워했습니다. 주님이 은혜의 자리에 나오라고 할 때 우리는 귀를 막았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몰랐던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목소리를 애써 외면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 걱정하시고 생명을 주시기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부르실 때 우리는 주님께 드리는 그 작은 물질조차 시간조차 아까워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을 아는 분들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 귀한 그 이름을 너무나 쉽게 뱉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23세 청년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제가 우리 부모님 앞에 얼마나 나쁜 아들인지 알았습니다. 또 제가 주님 앞에 얼마나 철없는 아들인지도 알았습니다. 우리는 베드로처럼 세 번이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 못 알아듣는 척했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주님께서 부르시면 거절했습니다. 그래도 부르면 우리는 저주하며 맹세까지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에게 손해가 될까봐 주님을 모른다고 하는 존재입니다.
주님 곁에 3년간 훈련받았던 베드로도 이랬는데 우리는 마치 우리가 받은 은혜 속에 우리는 잘할 것 같지만 결코 자만하거나 자랑할 수 없습니다. 일제시대 6.25 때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부인했습니까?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는 우리들이 총칼 앞에, 희생 앞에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까? 주님께서 부르면 헌신하라고 할까봐, 희생하라고 할까봐 애써 못 들은 척했습니다. 애써 못 알아듣는 척했습니다. 애써 은혜의 자리를 피하는 모습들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지 저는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의 자리를 마련하고 아무리 문자를 보내고 불러도 응답하지 않고 오지 않는 이유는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아서가 아니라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은 아닙니까? 아니면 언젠가 이 청년처럼 베드로처럼 뒤늦게야 그 은혜를 깨닫고 통곡하며 후회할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헌신은 은혜 받은 성도의 당연한 모습입니다. 은혜 받은 자는 헌신을 두려워하거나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혹 주님의 부르심이 불편하거나 귀찮다면 우리는 지금 이 시간 다시 한번 베드로에게 하셨던 이 질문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날 주님의 질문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당신은 정말 예수님을 아는 사람입니까? 당신은 크리스찬 맞습니까? 당신이 정말 예수님의 자녀가 맞습니까? 누군가 물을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하고 있습니까? 혹 우리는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끄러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질문에 우리는 아닙니다. 그냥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정도입니다. 예수님을 잘 알고 다 이해하지만 애써 모른 척하는 성도들은 아닙니까? 바깥에서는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더하지는 않습니까? 도무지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는 사람은 아닙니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여러분은 분명히 그리스도인입니다. 당신이 교회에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당신이 예배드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물을 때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이 선택받은 백성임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끝없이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는 그분을 모릅니다. 나는 그분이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진지하게 여러분에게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한성교회 교인이 맞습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 맞습니까? 밖에 나가서도 그것만 자랑하고 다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 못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줄 알면서도 주님을 숨기고 있습니다. 혹시 내게 손해가 될까봐 우리는 주님을 부끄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라는 질문에 도리어 네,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담대하게 대답하지는 못하고 도리어 우리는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날 좀 내버려 두십시오 라고 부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이곳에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밖에 나가서는 애써 그리스도인임을 숨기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헌신 앞에서는 날 좀 빼주십시오. 기도할 때도 나 좀 빼주십시오. 하나님께 받은 감사와 은혜가 무엇이냐고 물어볼 때 나는 아무것도 간증할 것이 없습니다. 나 좀 빼주십시오 하는 사람들은 아닙니까? 이제는 변해야 합니다. 더 이상 우리의 입술이 주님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울어야 할 때입니다. 베드로가 부인할 줄 알면서도, 베드로가 배반할 걸 알면서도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우리의 연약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회복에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에게 주님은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 축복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하나님을 수없이 수백 번 부인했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실패한 베드로를 일으켜 교회를 세우시고 주님의 양을 맡기셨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베드로는 통곡 후에 변합니다. 울어야 할 때 울 수 있었던 베드로는 주님을 위해 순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울어야 합니다. 지금은 눈물을 참아야 할 때가 아니라 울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현주소, 우리의 현재의 모습을 발견하고 울어야 할 때입니다. 통곡해야 합니다. 그 눈물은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회복의 눈물입니다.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치유의 눈물이요 희망의 눈물입니다. 내가 나쁜 놈이구나. 내가 주님을 배반했구나. 내가 은혜를 잊어버렸구나. 내가 주님 앞에 정말 큰 죄를 지었구나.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존재이구나. 아버지여 힘을 주옵소서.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여 믿음을 주옵소서. 아버지여 용기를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철저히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때입니다. 한경직 목사님은 자신이 일제시대에 심사참배한 것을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 위대한 목사님으로 쓰임받았습니다. 교회는 지난날의 잘못을, 연약함을 비판하는 곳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한성교회 기름 부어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시간 시간 강단을 통하여 우리의 지난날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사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사용하실 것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은혜를 사모하며 은혜가 준비된 자리에 나오시길 원합니다. 금요 성령 집회에 나와야 합니다. 말씀이 있는 곳입니다. 찬양이 있는 날입니다. 우리의 뜨거운 고백들이 있는 날입니다. 마음껏 울 수 있는 날입니다. 마음껏 통곡할 수 있는 날입니다. 금요 성령 집회를 보며 안타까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마치 새가족 성령 집회 같습니다. 정작 우리 교인보다 외부 교인 새가족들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벌써 은혜학교를 졸업하셨습니까? 울어야 될 때입니다. 성령 집회 때 전 주님의 눈물을 봅니다. 담임 목사님의 눈물을 봅니다. 그 눈물은 쇼가 아닙니다. 그 누구보다도 더 간절히 울부짖으며 기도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봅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나오시지 않으신 분들이 있습니까? 아직까지 나오시지 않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 앞에 변명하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까? 주님의 부르심에 다음에 나오겠다고 미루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이제는 나오셔야 합니다. 이제는 함께해야 합니다. 이제는 함께 울어야 합니다. 이 시대를 위해, 눈물을 잃어버린 이 시대를 위해, 이 세대를 위해 함께 통곡해야 할 때입니다. 혹 회사 때문에 조금 늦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꼭 나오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목 놓아 통곡하며 우는 날, 그날이 기적의 날입니다. 변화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실 것입니다. 치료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누구는 빠지고 누구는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에 모인 모든 분들이 나오셔야 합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하나님 앞에 목 놓아 울어야 합니다. 이 나라가 어려운 것도, 이 세대가 죄악 속에서 울부짖는 것도 우리가 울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부모를 보내고 통곡하며 흘렸던 청년의 눈물처럼, 베드로의 통곡의 눈물처럼 십자가 앞에 철저히 통곡하고 회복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은혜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그 어떤 이유로 부르시든 아멘으로 순종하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나눌 은혜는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댓글 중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무심결에 TV를 보다가 전원주 아줌마가 하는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해지고 찡했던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은 자식이 효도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아. 여러분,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길 기회도. 지난주에 장로님들 은퇴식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젊을 때 후회 없이 그날이 오기 전에 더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저날이 올 때까지 변치 말고 제가 사명의 자리에 있게 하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초심을 잃어버렸습니다. 예전에는 은혜를 받았지만 방향을 잊어버리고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중도 하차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명을 헌신짝처럼 버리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찾아 떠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주에 임직식 때 서약하시고 은퇴하실 때까지 끝까지 충성하신 장로님들이 부러웠습니다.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였던 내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한성교회에 있는 동안에 여러분에게 표현해야 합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사명 주셨을 때 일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 리더반 훈련 때 함께 나눈 내용이 있었습니다. 제가 깨달은 것 중에 하나를 나눴습니다. 재정부 장로님들과 잠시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장소를 옮긴 후에 장로님들을 자주 못 보아서 그런지 관계가 왠지 소원해지고 예전만 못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 적이 있습니다. 순간 아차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요즘 자주 보지 않는다고 내 마음에서 멀어지지는 않았는가. 아무래도 보는 사람에게 관심이 더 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순간 제게 귀한 것을 하나 깨닫게 하셨습니다. 잠시 잠깐 스치고 지나가는 것 같지만 그 짧은 만남을 감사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래 많이 못 사귀어서 멀어진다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짧은 만남을 통해 평생 내가 그분을 기억하고 생각할 수 있게 되었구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다. 짧은 만남이었다고 우리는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오래 못 볼 사람이라고 마음을 닫아서도 안 됩니다. 유익이 될 것 같은 사람만, 필요한 사람만 만나고 기억해서는 안 됩니다. 그때 저는 이렇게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잠시 잠깐이지만 저분들과 잠시라도 함께 기도하며 함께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교회에 와서 여러 부서에서 일을 했습니다. 여전도의 어떤 부서에서는 3주간만 설교할 때도 있었습니다. 어떤 부서는 2주를 맡을 때도 있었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몇 년을 함께 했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한성교회에서 짧고 길었던 모든 시간들이 돌아보니 은혜입니다. 상가에서 예배 드릴 때 장소가 없어 낮에는 계남공원 정자에 모여 원리의 모임을 갖던 그 시간들이 우리에게는 지나고 나니까 불편함이 아니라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짧은 만남으로 시작되었기에 지금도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잠시 왔다 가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일찍부터 준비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우리의 만남은 소중합니다. 우리가 함께하는 한순간 한순간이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인사하길 원합니다. 옆에 사람들에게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더 섬기지 못해, 더 사랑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기회 있을 때 더 열심히 더 잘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끝나고 꼭 부모님께 전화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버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회를 미루는 자들이 아니라 실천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더 이상 이 청년의 통곡처럼 하나님 앞에 나가서 통곡할 일 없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